나이 많다고 진료 거부당한 할머니의 충격적인 사연.
어제 병원에 갔습니다. 요즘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걷기도 힘들었거든요. 접수하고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제 차례가 왔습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컴퓨터만 보고 계셨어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무릎이 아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고개도 들지 않더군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일흔 둘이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선생님 표정이 확 변했어요.
아, 그럼 당연히 아프죠? 나이 드시면 다 그래요.
무릎도 안 만져보시고 던지듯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증상을 자세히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밤에 잠도 못 잘 정도로 아프다고요. 계단 오르내릴 때는 소리가 난다고요. 그런데 선생님은 제 말을 싹둑 잘라버렸어요.
할머니, 시간 없어요. 약 드릴 테니까 그거 드세요.
옆 진료실 문이 열렸습니다. 젊은 환자가 엑스레이 사진 들고 나오더군요. 삼십 분 넘게 자세히 진료받았다고 했어요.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 저는 겨우 이 분이었습니다. 선생님, 저도 검사 좀.
할머니, 나이가 있으신데 뭘 검사해요? 다음 분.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나이가 많으면 아파도 되는 건가요? 나이가 많으면 병원에서 쫓겨나도 되는 건가요? 저도 똑같은 돈 내고 왔는데 말입니다. 왜 제 아픔은 무시당해야 합니까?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몇 번이나 이런 일을 당했는지,
나이 들면 다 그래요.
라는 말에 그냥 돌아섰는지, 제 친구들도 이웃들도 똑같은 차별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참고 나가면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저는 지금 환자입니다. 나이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봤어요.
제대로 진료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검사 예약 잡아주세요.
선생님은 당황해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안 되면 병원장님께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결국 선생님이 검사 예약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날 저는 제대로 된 검사를 받았습니다. 무릎 인대 파열이었어요. 그냥 약만 먹었으면 평생 절뚝거릴 뻔했습니다. 나이 탓만 하고 넘어갈 뻔했습니다. 더 이상 참지 않습니다. 환자의 권리는 나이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이건 명백한 차별이고 잘못된 겁니다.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